오늘 말씀은 참 참담한 말씀입니다. 아버지 입다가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오면 자기 집 앞에 이를 때 자기를 제일 먼저 환영해 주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인신공양이라고 하는 어둠의 권세의 문화에 붙들려서 그렇게 서원했습니다. 그 서원은 전쟁의 승리에 대한 갈망이고, 그리고 내가 생명을 들여서라도 하나님의 전쟁에 생명을 건 전쟁을 하겠다고 하는 그런 충성과 헌신의 고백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왔는데 그를 맞이하는 것은 그의 딸이었습니다. 그래서 35절 말씀 보면 입다가 탄식을 하며 어찌 된 일인가 나의 딸이여 하면서 옷을 찢으면서 탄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가 이리 말하였으니 어찌할꼬 하며 이야기할 때 딸이 내게 2달만 주소서. 그리고 실컷 친구들과 함께 산에 올라가서 2달 동안 울고 내려와서 아버지에게 자기 몸을 맡기고 아버지 입다가 말한 대로 산제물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참 황당한 일이죠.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먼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사사시대의 전쟁, 오늘 우리의 인생의 전쟁에서 이 전쟁은 영적 전쟁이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하는 것뿐이에요. 오늘 이 역사를 이끌어가는 게 나 같고 사람 같고 그리고 정치인 같지만 경제인 같지만 그런데 실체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하시는 것뿐이에요. 우리가 그걸 잘 기억해야 할 줄 믿어요. 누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데 사람이나 정치인이나 경제인이나 무슨 지식이나 엘리트들이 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단지 뭐예요? 통해서 하실 뿐이다. 믿습니까 여러분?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실 뿐이에요. 나는 그냥 도구예요. 방편이에요. 그냥 길이 될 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신다고 하면 너를 통해서도 하지 않으실까요? 그렇죠? 나를 통해서 하실 수 있다고 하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나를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나 같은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가 되고 도구로 삼아주시고 나타내는 영광을 얻게 해주신 것을 감사하는 겸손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거예요, 여러분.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것, 나를 통해서 하는 것뿐이지 내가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입다라고 하는 사사를 통해서 하시는 거지 입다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도 봉사할 때도, 그리고 봉사만이 아니라 이 사회를 살아가는 영적 질서와 사회 질서도 사실은 그래요. 할 수 있는 사람이 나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나를 통해서 하는 거죠. 그러기에 여러분, 주님께 우리가 쓰임받는 일, 부름받는 일, 재직으로 또 직장에서 삶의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나를 통해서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우리 모든 것에 하나님의 은혜로 합니다. 나를 통해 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며 겸비 주님의 은혜를 노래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겸손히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뭐가 들려요? 내 머리가 들어. 내 머리가 들려. 내 머리가 들려. 머리를 쳐든단 말이에요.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서도. 그래서 이 사사시대에 또 오늘 이 시대에 사실 전쟁은 영적 전쟁이요. 사람이 하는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하시는 것일 뿐이고 내가 하는 것 같아도 단순히 나를 통해서 하시는 일일 뿐이다. 자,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하나님의 전쟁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말씀하세요. 29절 말씀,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여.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게 되고 32절 말씀 마지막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시니. 입다와 그의 백성들이 나가서 싸우니 분명히 그랬죠. 마지막에 보니까 이에 입다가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다. 또 33절 말씀, 이에 암몬 자손이 항복하더라. 36절 입다의 딸의 고백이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다 승리하는 이 전쟁 누가 하는 거라고요? 여호와께서 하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고 그래서 전쟁에 나가게 이끌어 가시고 전쟁에 나가서 싸울 때 하나님께서 암몬 족속을 치시고 이기게 하심으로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심으로 이겼나이다. 그렇게 오늘 우리의 삶에 영광 받으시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존중받는 그 존중감에 대한 욕망의 욕구가 있어요. 무슨 욕구요? 존중감에 대한 욕구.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존중감에 대한 욕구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함께 우리가 살면서 부닥치고 상처를 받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아픔도 경험하는데 그걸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게 뭐예요? 영광 받으시고 존귀함을 받으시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세상 사람들 신앙생활하면서도 자존심 상한다, 기분 나쁘다 이런 얘기 우리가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때는 우리가 교만해서 그런 거예요. 내가 존중받아야 된다고 하는 이 존중감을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되고, 나는 그 일을 위해서 그냥 부름받은 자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받은 일을 하면 되는데 내가 자존심 상한다고, 내가 존귀함을 잃어버리고 그 존귀함이 짓밟힌다고 그것 때문에 속상해. 목회하면서도 그것 때문에 속상하고, 우리 주님의 일을 하면서도 교우들이 함께 하면서 그것 때문에 기분 나빠해요. 그게 우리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마다 우리가 회복돼야 될 게 뭐야? 어떤 사람은 기분 나빠서 교회 안 간대. 기분 나빠서 신앙생활 안 한대. 기분 나빠서 봉사 안 한대. 자기 기분 좋으라고 주님의 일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를 섬김으로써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섬기라고 직분 준 거고 섬기라고 기회 준 거지, 자기 기분에 맞추고 자기 기분 따라서 그것 가지고 흔들려고 하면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를 언제 돌리냐고요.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모두가 다 우리가 존귀함과 존중감을 가져야 되지만, 그러나 그 존중감과 존귀함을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되는 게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돌려드리지 못하면 다 상처받아, 다 힘들어. 예외가 없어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삶의 문제는 영적 전쟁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은혜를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입다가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잖아요. 어떻게 그런 서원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승리하게 하시고 돌아오면 하나님께 영광의 제사를 드리겠다고 한 건 이해가 돼. 그런데 뭐라고 그래요? 사람을 잡아 죽여드리겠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입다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누가요? 입다는 뭐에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아니, 성령 충만해가지고 이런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 입다가 자기에게 나오는 첫 번째 사람을 죽여서 제물로 드리라고 하는 것, 그게 하나님 뜻이었을까요? 그런데 그 일을 해요. 그런 충성과 헌신의 열정이 이런 잘못된 얘기를 하게 한단 말이죠. 언제 하나님이 사람 잡아서 드리라고 그래요? 이삭에 대한 건 특별히 시험하고자 하심이었지. 뭐예요? 입다가 왜? 성령 충만해도 뭐에 영향을 받았어요? 이방 문화, 이방 종교의 문화를 영향받은 거예요. 희생, 사람을 제물로 해서 신에게 드리는 희생 제물을 잡아서 예배드리는 인신공양에 대한 이단 그리고 이방 종교에 붙들려서 영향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자기 딸이 나오면 입다가 뭐라고 해야 돼? 아마 이렇게 써야 되지 않을까요? 내가 오직 하나님 여호와의 뜻을 붙들지 못하고 이방신에 붙들려서 잠깐 실수했다. 그래서 내가 잘못 얘기했다. 이렇게 얘기해야 인간적이지 않을까요? 또 합리적이지 않을까요? 그걸 거둬들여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입다가 뭐라고 그래? 그 딸 나오는 걸 보면서 뭐라고 합니까? 35절 후반에 보니까 뭐라고 그래요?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아, 이때는 믿음을 지켜. <laughs> 이때는 믿음을 지켜. 여기서 교훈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실수해서 했던, 잘못해서 했던 변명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하신 말씀은 그냥 순종하고 그것을 따르겠다는 거예요. 그게 여호와께서 이끄시는 여호와의 전쟁을 이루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아버지의 이 이야기가 딸에게는 어떻게 들렸을까요? 요즘 같으면 어떨까요? 아버지, 좀 이상한 거 아니에요? 그건 아버지 일이지 내 일 아니잖아요. 아버지 일은 아버지가 알아서 하세요. 그 약속을 지키고 안 지키고는 나는 관계가 없습니다. 아버지니까 아버지 마음대로 하세요. 나는 하나님께 서원하고 서약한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가 하신 말씀에 난 동의한 적도 없습니다. 그러고 거부하는 게 요즘 세대잖아. 왜 그래요, 여러분? 왜 그래요? 이해할 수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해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입다의 딸은 뭐라고 얘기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입다의 딸이 뭐라고 그래요? 왜 그렇게 했냐고, 이럴 수 있냐고, 아버지를 따지고 아버지 붙들고 흔들면서 나 이 무남독녀 딸을 아버지 이렇게 할 수 있냐고 그렇게 울고불고 난리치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해요? 우리 36절 한번 봅시다. 시작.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한마디로 뭐예요? 아버지께서 하나님에게 하신 말씀이니 그 말씀대로 하시고, 아버지께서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게 하신 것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것이니 아버지의 말씀대로 하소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니 하나님께 하신 것은 하나님께로 그냥 일을 이루소서, 나를 드리소서, 이 얘기예요. 무슨 고백입니까? 이 입다의 딸이 어떻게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느냐요 말씀이에요, 여러분. 입다의 딸, 바로 이것은 입다의 딸도 여호와께라고 하는 신앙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호와께, 여호와께. 입다만의 신앙이 아니라 입다의 딸조차도 아버지의 여호와께 하신 말씀, 여호와께서 하신 것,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 실수를 통해서도 그리고 문제를 통해서도 여호와께서 하실 일이 있다고 믿고 그것에 순종하는 거예요. 이해되지 않는다고 이해를 구하지도 않고 나와 관계없다고 따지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입다의 신앙, 입다의 딸의 신앙은 뭐예요? 그게 옳으냐 그르냐, 아버지가 잘했냐 못했느냐, 맞는 일이냐 아니냐 따지지 않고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의 주권에 그냥 순종하게 된 거예요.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에 그냥 순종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여호와께 신앙, 여호와의 주권을 인정하는 이 신앙, 나의 억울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합리성이나 윤리성이나 도덕성을 따지지 않고 하나님께 그냥 그 주권을 인정해 드리는 거예요. 옳고 그름고 그게 윤리냐 도덕이냐는 누가 따지는 거예요? 사람이 따지는 거예요. 옳고 그르냐, 그리고 그게 윤리적이냐 도덕적이냐, 그게 맞느냐 안 맞느냐, 합리적이냐 비합리적이냐, 이거는 사람이 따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뭐예요? 하나님 그냥 뜻대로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주권대로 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게 합리적이다 아니다 얘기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냥 하나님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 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자신이 순종함으로 입다의 딸의 신앙의 고백을 묵상하면서 이런 걸 느끼게 돼요. 자신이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이루는 일에 참여하는 신앙. 이게 입다의 딸의 신앙이었어요. 하나님께 약속했으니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야 되니, 자기가 관계없지만, 자기가 희생해야 되지만, 자기가 죽어야 되지만 자신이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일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자기가 희생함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희생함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에 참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누구의 삶이었어요? 이게 바로 예수님의 삶이었어요. 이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삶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마지막까지 어떻게 했어요? 아버지에게 따지려고 했잖아요. 그런데 따지지 않고 순종했어. 이해하려고 하거나 따지려고 하거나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걸 얘기하지 않고 아버지의 뜻에 자기가 죽음으로써 참여하고 희생함으로써 참여하고 자기 몸을 드림으로써 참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이뤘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우리 강단에서도 그렇고 우리 회중석에도 그렇고 서 있는 우리들이 뭐 어떻게 살아가고 있느냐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서 그걸 깨닫는 거예요. 우리는 옳으냐 그르냐, 윤리적이냐 도덕적이냐, 합리적이냐 비합리적이냐, 그게 가치 있느냐 없느냐 이걸 따지지. 내가 희생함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이루는 일에 내가 참여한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이거 아니겠습니까? 당신이 희생하고 죽음으로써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 그 일을 이루는 게 십자가 사건이고 오늘 그 일이 오늘 우리를 구원케 했어요.
여러분 속에도 그 문제가 다 있으시죠? 때로는 봉사하면서도 이건 내가 안 해도 되는데 힘든데 피하고 싶은데, 그런데도 희생하면서 헌신하면서 내가 수고하고 내가 땀 흘리고 내가 희생하면서라도 주님의 교회를 세워야지. 아멘이죠, 여러분. 그런 게 있으시죠? 그게 분명히 있어요, 제가 보니까. 그런데 그게 그런 문제만이 아니라 삶의 모든 문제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나타나도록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죠. 순종할 수 없는 말씀인데, 이해되지 않은 말인데, 주님은 이해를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내가 희생되고 헌신되고 손해되고 아파도 내가 희생되면서 하나님의 주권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이룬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기에 이 입다의 딸, 그를 바라보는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졌냐고. 옷을 찢고 가슴을 찢으면서 내가 하나님께 그리고 이기게 한 그 기쁨에 못 이겨서 이 일을 행하는구나 하면서 딸을 희생제물로 번제물로 드릴 때 그걸 제대로 쳐받아 봤겠냐고요. 저는 이 모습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보게 돼요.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혀 희생의 제물이 되면서 못 박혀 피 흘리면서 절규하면서 그 속에서도 아버지 용서해달라고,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용서의 기도를 하는 이 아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오늘 입다처럼 옷을 찢고 가슴을 찢으며 눈물을 흘리는 그분이 아버지 하나님이었을 것이다. 그러면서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은 그렇게 함으로써 아들이 희생당함으로써 그래서 영혼과 하나님의 피조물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아버지의 뜻이 있으니 그 뜻을 위해서 스스로 약속한 그 약속과 스스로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에게 약속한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흘려야 했던 아버지 하나님의 눈물, 오늘 입다의 눈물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눈물을 보게 돼요. 오늘 입다의 딸의 순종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과 헌신의 순종을 보게 돼요. 그것이 오늘 인간을 구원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 한 분 한 분 때로는 이해되지 않아요. 때로는 억울해요. 때로는 황당한 일을 당해요. 그러나 그럼에도 자기를 드림으로써 하나님의 주권에 참여하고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함으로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를 이루어간다고 고백하며 그 길을 갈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입다의 딸 이렇게 죽은 뒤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전 묵상하면서, 아니 그러면 하나님, 입다의 딸이 그렇게 죽었다고 하면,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죽었다면, 하나님의 주권의 역사 속에 죽었다고 하면 그 결과는 뭔가요? 그 결과는 뭐냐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그 결과가 뭐지? 묵상하면서 헛된 죽음 아니었나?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뭐라고 해요? 우리 40절 말씀 같이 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4일씩 애곡하더라. 입다의 딸을 위해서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희생하고 순종하면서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주권에 자기를 내어 맡기며 순종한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자들이 가서 그날이 되면 4일 동안 울었대요. 여러분, 아니 우리 십자가 앞에서 우리 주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흘리신 피 흘리시고 죽으신 그날 우리 눈물을 흘리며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 나 같은 죄인 살리기 위해서 피 흘리신 하나님의 사랑, 회개의 눈물과 감사의 눈물을 흘리며 애곡하고 애통하던 이 모습을 여기서 보게 돼요. 입다의 딸의 삶의 결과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늘 우리가 그 사랑에 감사하고 그 죄악을 회개하며 그리고 애통하고 눈물을 흘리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오늘 우리에게 전해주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세상에 살면서 내 자신이 행하는 일, 그 결과가 나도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고 말하고 또 결과를 맞이할 때 있습니다. 이해될 수 없는 일, 내가 참 어리석다, 그런 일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그 일, 무슨 일? 그 어리석은 일, 그 이해되지 않는 일, 그 이해할 수 없는 실수들, 그걸 통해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자임을 나타내시는 아버지라는 것을 우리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실수 변명하기에 급급하지 않고 실수했더라도 주님의 뜻, 주님 말씀, 주님 약속하고 주님께 드린 약속은 그 일을 이루어가는 과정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주권을 인정하는 신앙과 그 주권을 인정받고 존중받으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실 크고 놀라운 숨겨진 비밀의 역사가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입다의 딸을 통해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사랑 드러나게 하신 것 같이 하나님 분명히 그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상황, 또 상대방의 상황, 이해되는 것, 이해하려고 하는 것, 그리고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뜻에만 순종하고 이해가 앞서는 사람이 아니라 순종이 앞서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는 존귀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